네, 안녕하십니까. 산지경매사 아, 강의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다음 카페 정수산 품질관리사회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어, 상품성 평가 어, 등이 있지만 오늘은 어, 기본적으로만 해보겠습니다. 법령입니다. 어, 앞으로 법령을 올리더라도 어, 서문하고 목차입니다. 어, 강의를 지금 어, 파일 받기에서 열기 해가지고 어, 하면 됩니다. 일단 파일은 스크래버가 인쇄를 못하고 되어 있습니다. 제가 지금 아, 제 김용의 강의 원고책이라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서문이 들어가 있고요. 어, 최근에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일일 어, 수품사 어, 수, 어, 유월 일일 날 수품사 이 차 서술형 담다책을 와우에듀 및 창원중앙고시학원에서 준비하면서 어, 책을 편집했습니다. 목차는 법령입니다. 모의경매 예시고 서문 있고 법령 삼 단 체계는 바로 넘어갈 겁니다. 그리고 수기포 및 모의경매 이 차 예시 거래단위, 삼 단 체계, 시정명령 조문, 유통법령 조문 해석 등 이렇게 해가지고 어, 쭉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농산물 유통가격 안정법이 있고요. 항상 목차를 먼저 암기를 해 주셔야 됩니다. 일 조 어, 유통 및 관리 지원하는 법령 삼 단, 일 조 목적, 이 조 용의정의, 오 조 기본계획, 구 조 수산물 유통발전위원회, 십 조 산지위판장, 십육 조 산지경매사, 십팔 조 수탁판매의 원칙, 십구 조 위판장의 매매 방법, 수산물 이력제, 저온저장, 콜드체인이죠. 수산업 간척, 계약 생산, 비축사업, 그리고 수입 추천, 수산물 국외화, 수산물 산지 거점센터, 수산물 소비지 분산물류센터, 이게 지금 사 단계입니다. 사십칠 조 직거래, 오십이 조 전자상거래, 오십 조 가징금 일억이죠. 그리고 청문, 권한의 위임과 위탁, 벌칙 삼 년, 이 년, 일 년, 양벌, 과태료가 있습니다. 과태료는 일천만 원 이하, 오백만 원 이하 어, 되어 있고요. 유통가격 안정법이 있고, 그 다음에 농산물 품질관리법령이 <clears throat> 있습니다. 간단하게 해놨고요. 원산지 표시에 관한 법령 간단하게 해놨고 어, 나갈 겁니다. 유통 관련 법령 시정명령 과태료 다시 검토를 할 것이고, 각종 기출문제 분석을 할 겁니다. 그리고 모의경매가 있고요.
십팔 회 경매사, 십구 회, 이십 회까지도 경매사 기출이 들어가 있습니다만 이십 회는 추가를 할 겁니다. 이렇게 해서 목차가 되고요. 모의경매가 전자와 수지식 모의경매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지금 저도 처음 하는 거니까 어, <clears throat> 그 깊이는 하지 않을 겁니다. 모의경매가 예시가 하나 있고요. 이자책에 있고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가 있죠. 그리고 페루등, 페루등에서 보면은 여기가 어, <clears throat> 전어가 어, 문어가 울로 들어갔죠. 페루등이래 가지고. 그리고 전갱이 육 킬로그램가 추가되었습니다. 나중에 할 때 다시 할 겁니다. 그리고 삼 단 비교법, 이거는 어, 나중에 다시 하면서 검토를 해가지고 들어올 거니까 어, 유통관리 지원하는 법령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어, 여기가 수산물 유통법, 여기가 몇 페이지입니까? 어, 사십오 페이지부터 다시 어, 이 강을 시작할 겁니다. 이거는 오늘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합니다. 예, 이거 일 강 하고요. 그 다음에 유통상식 있잖아요. 유통상식도 일 강을 유튜브 어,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경매 실무도 있고요. 일 강을 할 겁니다. 그 다음에 상품성 평가, 이렇게 순서대로 어, 할 겁니다. 오늘은 목차만 해가지고 어, 넘어갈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법령 마칩니다.